이십삼 년 십이월 경상남도 아파트 기준 최대하락 top five 같이 알아보시죠. 국토부에서 제공하는 실거래가 자료이며 십이월 한 달 데이터로 직거래 및 삼 층 이하 저층, 백 세대 이하는 제외했습니다. 경상남도 어디일까요? 십이월 경상남도 아파트 기준 최대하락 top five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 위 창원시 마산 합포구 진동면 요장리입니다. 요장리에 위치한 해창 한마음 비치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식 삼십일 년차 이백사십삼 세대 아파트입니다. 매매 물건은 자료 작성 시점 기준으로 한 건도 없습니다. 십이월 거래된 해창 한마음 비치 아파트는 전용 오십칠, 평수로는 이십삼 평이며 층수는 팔 층으로 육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년 팔월 최고가 일억 삼천육백만 원보다 칠천사백만 원, 약 마이너스 오십사 점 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사 위 거제시 고현동입니다. 고현동에 위치한 덕산 베스트타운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식 이십칠 년차 천오백십이 세대 아파트입니다. 매매 물건은 서른아홉 건 있습니다. 십이월 거래된 덕산 베스트타운 아파트는 전용 오십구, 평수로는 이십이 평이며 층수는 십 층으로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사 년 사월 최고가 일억 구천만 원보다 일억 오백만 원, 약 마이너스 오십오 점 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삼 위 거제시 옥포동입니다. 옥포동에 위치한 미진타워 팰리스 아파트입니다. 이천육 년식 십구 년차 이백이십팔 세대 아파트입니다. 매매 물건은 아홉 건 있습니다. 십이월 거래된 미진타워 팰리스 아파트는 전용 팔십사, 평수로는 삼십삼 평이며 층수는 십삼 층으로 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사 년 십이월 최고가 삼억 이천오백만 원보다 일억 팔천오백만 원, 약 마이너스 오십육 점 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이 위 거제시 능포동입니다. 능포동에 위치한 옥명대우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식 이십육 년차 구백삼십 세대 아파트입니다. 매매 물건은 일곱 건 있습니다. 십이월 거래된 옥명대우 아파트는 전용 팔십사, 평수로는 삼십이 평이며 층수는 육 층으로 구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사 년 오월 최고가 이억 사천만 원보다 일억 사천사백만 원, 약 마이너스 육십 점 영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마지막 일 위입니다. 거제시 장평동입니다. 장평동에 위치한 덕진 휴먼빌 이 차 아파트입니다. 이천육 년식 십구 년차 백육십오 세대 아파트입니다. 매매 물건은 세 건 있습니다. 십이월 거래된 덕진 휴먼빌 이 차 아파트는 전용 사십칠, 평수로는 이십 평이며 층수는 십오 층으로 오천사백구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사 년 칠월 최고가 일억 사천구백오십만 원보다 구천사백육십만 원, 약 마이너스 육십삼 점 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이상으로 십이월 경상남도 아파트 기준 최대하락 top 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구독해주시면 앞으로도 실거래가 데이터를 통한 부동산 소식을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